성공한 사람들이 실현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네.
남편도 사랑해서 결혼하지 않았고 내 가족도 제 사랑으로 준 게 아니거든요.
음, 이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지는 놀라운 경험을 정말 합니다.
정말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슈퍼리치 다이어리북 저자 서채원 슈다입니다.
바로 이 책의 저자예요. 이거 어마어마한 책이거든요. 제가 많은 책들을 읽어봤지만 제가 읽었던 그 모든 책들을 아주 집대성한 책인 것 같아요. 단순히 내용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할 수 있게끔 다이어리 형태로 돼 있어서 여러분들의 성공의 길잡이가 되어줄 아주 좋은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100권을 이벤트를 해서 드릴 거예요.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여기 이제 슈퍼리치 다이어리 북이라고 했는데 본인의 닉네임도 요 닉네임을 따서 슈다라고 하셨잖아요.
네.
이 책은 어떤 책이죠? 네.
제목처럼 이제 슈퍼리치가 되기 위해서 해야 할 행동이나 신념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것을 다이어리 속에 실천할 수 있도록 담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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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부자 마인드셋을 우리가 가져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21권의 책을 소개했고 그 안에 핵심 내용을 정리해서 제시했어요.
음, 음, 그래요. 그러면 결론부터 말하면 이 행복한 부자의 성공 비결, 그게 무엇일까요?
제가 이제 성공한 사람들의 책을 이제 쭉 읽어보니까 핵심은 첫 번째 의식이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첫 번째.
부에 대한 의식을 가지는 것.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자신을 찾으래요.
네.
그 자신을 찾고 내가 가장 잘하는 것을 찾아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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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좋은 인연을 만들어라.
네.
그럼 그 세 가지를 하기 위해서 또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마음의 안정이에요.
네. 그렇죠. 네.
건강의 안정.
네.
아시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것을 또 끌어올리는 힘은 행동으로 실천하는 거예요.
행동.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 슈다북에 자기 성장과 그리고 행동으로 실천할 수 있는 성공 습관을 함께 갈 수 있도록 담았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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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요. 지금 이제 행복한 부자의 성공 비결이 무엇인지를 방금 말씀하신 내용이 이 책에 잘 담겨져 있어요. 성공이 특별한 자들만 하는 게 아니라 누구든지 할 수 있었던 건데 우리가 단지 몰랐을 뿐이에요. 이 책에 보면 이제 행복한 부자 7법칙이 있어요.
아, 네.
네, 이제 궁금하시죠?
<laughs>
이게 무엇인가요?
그런 의식을 성공한 사람들이 실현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7가지를 제가 찾았습니다. 근데 이것이 사실 초석은 김승호 회장님 아시죠?
네. 네. 네, 네, 잘 알고 있습니다.
김승호 회장님의 성공 비결을 이제 초석으로 담았는데요.
네.
그분께서 이제 하셨던 일이 자신의 목표를 명확하게 인지하고 그것을 상상하고 생각하고 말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자기가 1조 원 자산을 모았다.
네. 네. 네.
이제 그게 핵심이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거기에서 또 다시 제가 좀 더 보완을 해서 만든 것이 첫 번째 안정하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말하고 쓰고 상상하고 감사하고 자축하고 이렇게 되었어요.
음, 앉아, 생각하고, 말하고, 쓰고, 네, 상상하고, 네, 감사하고, 네, 그래요.
지금 이제 이 7가지 법칙이 개별 책들도 다 나와져 있거든요. 어찌 보면 이게 행복한 부자의 7법칙을 집대성한 것 같아요. 저도 이걸 읽으면서 정말 많이 공감하고 제가 한 권 한 권 읽었던 것들이 잘 요약을 해 두셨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여기서 다 설명하기 너무 긴데 이것은 어떻게 하면 되죠? 사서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니면 오늘 이제 100권, 어쩌면 100권 이상을 여러분한테 이벤트를 다 드릴 거니까 그냥 보셔도 됩니다. 자, 이 책 2장에 보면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컨셉이 빚 없는 가계부를 쓰라는 건데, 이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아, 네. 그 좋은 빚 그리고 나쁜 빚 선생님 책에도 이렇게 설명해놨던데 조금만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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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간단하게.
그러니까 이제 나쁜 빚은 내 미래에 어떤 투자 없이 그냥 단순하게 이제 소비를 하는 거고, 좋은 빚은 내 미래를 위한 투자, 그러니까 지렛대가 될 수도 있겠죠.
네. 소비. 네.
그런 이제 의미로 제가 쓴 내용이 있는데, 같은 의미이신가요?
네, 맞아요.
그래요.
여기에 포인트는 뭐냐면 그 나쁜 빚, 소비를 위한 빚을 없애는 가계부를 쓰자.
네.
이게 컨셉이거든요.
네네.
우리가 현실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 장에 보면 이제 현실을 자각하면서 부자가 되는 방법에 따라 이제 가계부를 쓰는 건데요.
네. 네. 네.
세 가지 책을 소개했어요.
네.
이제 부의 추월차선, 어웨이크, 그 다음에 7가지 부의 불변의 법칙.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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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다 읽어봤습니다.
네, 읽어보셨죠.
네.
부의 추월 차선에서 보면 우리들이 세 개의 차선을 노선을 가고 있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인도, 서행 차선, 추월 차선.
네. 네, 맞아요.
이게 보통 이제 소득을 가지면 이제 빚으로 다 내는 삶을 살잖아요.
네.
그럼 가난한 사람들의 형태거든요.
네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서행 차선 같은 경우에는 5일 일하고 2일 자유를 얻는, 저희 같은 이제 직장을 가지고 그 번 돈으로 투자를 하는 평범한 삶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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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이제 희망하는 추월 차선은 뭐냐? 일을 하지 않은데도 7일간 자유를 얻는 그거잖아요.
이지 않고. 네. 네.
지금 대표님이 하고 계신 건데 내가 가진 부가 다시 순이익을 창출하고 그 부 자체가 자산의 가치를 올려주는 우리가 바라는 젊은 부자의 형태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자, 그럼 이걸 설명해놓은 이유가 이런 맥락을 알게 되면 나의 현실의 위치를 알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그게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제적 위치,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고 나면 그 다음 제시해 놓은 게 있어요. 통제력을 가져라.
통제력. 네.
네. 내 시간과 통제를 내가 통제해야 한다.
네.
그거고요. 두 번째가 이제 돈나무를 만들어라.
돈이 계속 나오는 시스템.
네네.
네.
내가 시간을 들이지 않아도 그냥 자동으로 나오는 돈이 나오는 시스템을 만들어라.
네. 네.
세 번째는 영향력 있는 사업을 해라.
네.
남을 이롭게 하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사업을 해라.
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남만 이렇게 하면 돈은 자동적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이게 네 번째는 창조적인 것을 만들어라.
네.
남이 하지 않은 어떤 나만의 아이디어를 가져라.
네.
그리고 다섯 번째, 그 경제 지식에 관한 정보를 이제 익혀라 그거거든요.
네. 음, 네. 네.
자, 그럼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이거를 인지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음, 음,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제가 선생님을 예전에 만나 뵀어요.
네.
그리고 이제 선생님 마흔의 돈 공부의 책에 있는 그 재테크 5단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때 들었을 때는 어떻게 했냐면, 아, 그래요 선생님, 그럼 이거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되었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제가 이런 맥락과 이런 의식을 이해한 다음에는, 아, 나의 경제적 위치가 여기야.
음, 음,
나는 그럼 현재 예를 들어 종잣돈 더 모으고 좀 더 있다가 해야 되겠어.
네. 음,
이런 나 스스로 내 인생을 판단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음, 네네.
저는 삶에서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이런 것 같아요. 우리 서채원님도 예전에 이런 걸 몰랐다가 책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이런 노하우를 알게 됐고 지금 그렇게 이제 부를 쌓아가고 있고 제가 보기엔 10년 내에 엄청난 부를 쌓아갑니다. 왜? 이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말씀하신 것들이 잘 이해가 안 되신 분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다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 이 책에 보면 그런 내용들이 아주 단계별로 잘 설명되어 있으니까 100명께 이제 드릴 겁니다. 그 보이스 스타일링, 저도 사람들한테 꼭 해야 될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스피치를 배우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요.
네, 그럼요.
근데 여기 보면 이제 보이스 스타일링을 받으셨다고 했는데 우리 서채원님은 이거 왜 받으신 거죠?
제가 이제 3장에 보면 이제 데일리 플랜을 작성하기 위해서 말의 중요성과 하루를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 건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 공부를 하다가, 아, 말이 정말 중요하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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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죠. 네.
네. 그러면 말이라는 것이 사실은 그 상대방한테 진정성을 담아서 내가 뭔가를 어필할 때 꼭 필요한 거잖아요.
음. 음. 네, 네.
그 공부를 하다 보니까 느낀 거예요.
음.
어느 순간 제가 이제 말을 하는데 저는 성대로 예전에 말을 했었어요.
음. 그래요.
찢어지는 목소리를 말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음.
또 제가 수업을 하잖아요.
음.
그럼 하루에 진이 다 빠져요, 정말로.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책을 이제 제가 뒤졌죠.
네.
성우 김나연 대표님의 말의 품격을 다하는 보이스 스타일링을 읽고, 아, 이거다 하고 또 쫓아갔죠.
네. 음. 음. 많이 도움이 되셨어요? 그게?
그럼요. 정말 신기하게 그분이 이제 책 속에 있는 게 이제 동그라미 호흡법으로 자신 있는 목소리를 찾는 건데요.
음. 네. 네. 음.
첫날에 갔는데 제 목소리를 찾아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요. 하루 만에?
네, 네.
그래요.
안 믿기세요?
네. <laughs> 아, 믿습니다.
<laughs> 원래 이런 목소리가 아니었고 되게 막 그 거친 목소리였거든요.
어, 네네.
이게 핵심은 뭐냐면 목소리를 찾는 과정 자체가 결국은 나를 찾는 과정이라는 거죠.
네. 네. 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에너지는 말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이제 말을 통해서 상대방을 상처도 주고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게 이 말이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모든 소통의 방식이 우리가 글로도 쓰지만 거의 99% 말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목소리가 안 좋아도 어느 정도 연습하면 굉장히 호감 가는 목소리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네, 맞아요.
그럼 내가 호감 가는 목소리, 또 에너지가 있는 목소리, 또 전달력이 좋은 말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다고 하면 살아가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서채원님도 보이스 스타일링 받으면서 이제 많이 달라지셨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그런 스피치 강좌 꼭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삶이 많이 바뀝니다. 4장에 보면 100일, 100번 목표 쓰기 챕터가 있는데 100일 동안 100번 쓰니까 정말 이루어지는 경험을 하셨나요?
네네. 아, 네, 그럼요. 제가 100일 100번 쓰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 이 자리에 오게 된 거거든요.
네. 네.
제가 쓴 거 한번 몇 개만 이제 한번.
네. 네. 네, 궁금해요. 뭘 썼나요? <laughs>
슈다북 출간했어? 출간했잖아요.
그러게, 이거 나왔네요.
네.
네.
100명 기부했어?
네.
기부하러 오늘 나왔잖아요.
네.
빚 다 없앴어? 빚 다 없거든요.
네. 그래요?
<laughs> 돈 나무 만들었어? 작지만 만들고 있습니다.
네.
유튜버가 됐어? 거든요.
다 됐네요, 이제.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다이어리를 쓴 하나의 큰 원동력이긴 하지만 제 아들 준이에게 역할 모델이 됐어?
네. 음, 음, 음.
이런 것도 이제 제가 적었거든요. 얘기해도 되나요?
네, 그럼요.
<laughs> 이 책을 드리러 교장 선생님한테 이제 얼마 전에 갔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제 아들이 이제 유치원을 안 가 같이 데리고 갔는데 저보다 저 아들 보고 엄마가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야.
네. 음, 음.
이렇게 말씀 한마디 해주시더라고요.
어이구.
네, 제가 무슨 큰 역할 모델은 안 되었지만, 아직 아니지만 그런 것들이 제가 이룬 게 아닐까요?
네. 음, 음, 맞아요.
네. 4장의 100일 몇 번 쓰기는 그 6장의 상상하기와 맥락을 같이 이어가는 거거든요.
네. 그래요.
기대를 가지고 상상을 하면 내가 상상했던 내 모습을 현실이라고 인식한다는 거죠.
네. 음, 네네.
나의 뇌가. 그리고 하나 더 100번 쓰잖아요.
음, 음, 네.
그 쓰는 이유가 우리 뇌는 이 신체가 뇌로 전달될 때 가장 강력하게 반응을 한대요.
네. 음, 네. 네. 방금 말씀하신 100일 100번 쓰기. 저도 제가 소망하는 것들을 아침에 오면 계속 쓰거든요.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이걸 어떻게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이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지는 놀라운 경험을 정말 합니다. 100일 100번 쓰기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책을 그동안 정말 미친 듯이 읽으면서 자신의 삶에 나타난 변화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 질문에 답하기 전에 금방 말씀하셨잖아요.
네.
새벽 4시, 그리고 독서, 그리고 메모는 한 세트라고 생각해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야 이제 성공할 수 있는 가장 밑바닥을 다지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저는 정말 기적의 시간이라고 생각하죠.
그래요. 아, 그죠.
네, 정말요. 정말입니다.
음,
<laughs> 그리고 시간은 금이라는 또 깨달음을 그 속에서 얻었어요.
음, 음,
제가 고민하면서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책을 읽잖아요.
네.
그러면 그 해결하기 위한 아이디어들이 정말 엄청나게 떠오르면서 제가 메모를 하게 돼요.
음, 네, 메모.
그래서 제가 이런 것도 책이 나왔고요.
음,
그리고 태어나 처음으로 설렘을 느꼈어요.
음, 음, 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 안에 사랑이 없었다고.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남편도 사랑해서 결혼하지 않았고 내 가족도 내가 안에 있는 상처 때문에 열심히 막 이렇게 퍼줬지만 제 사랑으로 준 게 아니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런 것들을 이제 느꼈고요. 그러면서 내 안에 나를 만난다는 게 또 가장 큰 포인트죠.
음, 음,
그만큼 새벽 기상은 정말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네. 우리 서채원님, 수다님이 어찌 보면 이제 평범한 삶을 살아오다가 보세요. 새벽 4시에 일어나는 미친 듯이 또 독서를 하시고 스피치도 배우시고 책도 내시고 블로그도 하고 계시고, 그죠? 유튜브도 다시 도전했어요. 예전에 하지 않았던 것들을 하시면서 지금 이제 굉장히 많은 이제 기회들도 오고 하는데 유튜브를 이렇게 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그럼요.
네.
<laughs> 선생님 때문에 <laughs> 하게 됐잖아.
<laughs> 그래, 저 때문에요? <laughs> 네.
왜 이러는 걸까요?
그때 선생님이 무슨 말씀 하셨냐면 어쨌든 이런 거 이런 거 해봐라고 조언해 주시는 상황에 당신을 누구라고 소개할 건지 잘 생각해라.
네. 네. 네.
그 말 한마디와 좋아하는 것을 그냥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제 집에 가서 이제 곰곰이 생각하게 되었죠.
네. 네.
내가 정말 잘하는 것이 무엇이고 내가 도대체 누구인지를 그때부터 고민해왔던 것 같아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요. 네. 네.
<laughs>
<laughs> 제가 이분 뵐 때 처음에 이제 책을 한번 써보시면 어때요? 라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한 달 뒤인가 이분이 이 책 나오기 전에요. 이 원고 있잖아요. 원고를 진짜 한 달 만에 써오신 거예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책을 한 달 만에, 그러니까 실행력이 이제 어마어마한 거죠. 그게 말이 쉽지 그걸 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이제 노력을 이제 하셨겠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책 슈퍼리치 다이어리 북에는 제가 그동안 읽었던 많은 성공에 관련된 책들이 잘 요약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책 이벤트를 할 건데 요 댓글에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100명을 추첨해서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서채님이 그 이상도 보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많은 분들한테 이거를 해드리고 싶다고 합니다. 왜? 더 많은 성공자를 만들어내는 게 어찌 보면 우리 서채원님의 인생의 목표이기 때문에 저희가 100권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 드릴 수도 있으니까 일단 요 댓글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단희TV 시청자분들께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시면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의식을 바꾸고 행동으로 실천한다면 이 두 가지만 이렇게 이어질 수 있다면 어느 누구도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슈다북이 여러분에게 저는 정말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요. 우리 서채원님, 제가 만날 때만 해도 평범한 중학교 교사님이었는데 불과 한 1, 2년 만에 어마어마한 성장을 하셨어요. 앞으로 우리 서채원님이 어떻게 성장해 가는지 제가 1년 뒤에 한번 다시 모시고 또 그 성장한 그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도 이 책 꼭 읽으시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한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